그 속에 또 뭘 숨겨놨다가 저렇게 찾아서 뭘 또 그냥 잘근잘근 씹을까? 저 털 얼고 산발된 거 막 그 속에다 집어넣어가지고 빼가지고 완전 머터리가 됐네. <laughs> 왜 그럴까 제가 또 엄마? <laughs> 왜 그러나 하고 또 홍이가 또 가서 또 들여다보고 엄마? 또 왜 또 홍아 그러니까 그냥 내비도 걔는 혼자 놀게 가서 그러니까 또 와서 너한테 또 그러잖아. 에휴, 그냥 혼자 노는 걸 그냥 냅두지 홍아 그걸 왜 건드려가지고 그러냐?
그 얘가 건드렸잖아. 건드려놓고 또 거기 또 올라간다고 그래. 정말로 진짜. 야, 니들 진짜 뭐 하는 거야? 거기 또 둘 다 올라가서. 홍아. 그러니까 그냥 놔두지 뭘 그걸 다 건드려가지고. 너 여기 머리 좀 봐봐 이거. 어? 저기 다 해가지고 그냥 산발돼가지고. 응? 아휴, 이거 뭐 이거 목욕 좀 해야지 내일은. 응? 이게 뭐야 그게. 완전 머털이. 설. 엄마가 가서 걱정돼서 들여다봤는데 그렇게 난리를 치고 쫓아와가지고 그래? 응? 그리고 누리 냉큼 거기 그렇게 올라가 있어. 참나.